블루투스 스피커 음악 덕후면 필수템. 갓성비. 여러분, Tronsmart T seven 블루투스 스피커 정말 대단합니다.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사운드로 모든 방향에서 음악을 즐길 수 있어요. 친구들과 함께 파티할 때 이 스피커 하나면 충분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삼 덕분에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엘이디 모드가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줍니다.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무선 스테레오 페어링으로 두 대를 연결하면 그야말로 압도적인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Tronsmart T seven으로 음악의 세계에 빠져보세요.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Tribit Stormbox 블루투스 스피커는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구십 와트의 강력한 사운드와 스버스 기술로 저음을 경험해보세요. 캠핑이나 바베큐 파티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삼십 시간 재생시간은 정말 놀라워요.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기능 덕분에 물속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엘이디 조명이 음악에 맞춰 반짝이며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켜줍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삼으로 연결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이 모든 기능이 있는 스피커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아웃도어 라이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Tribit Stormbox를 선택하세요. 여러분, Tronsmart Bang SE 스피커를 소개합니다. 이 스피커는 정말 대단해요. 블루투스 오 점 삼 기술로 연결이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두 개의 풀 레인지 드라이버가 만들어내는 밝은 스테레오 사운드는 파티와 캠핑에 완벽합니다. 특히 이십사 시간 재생시간은 진짜 매력적이에요. 하루 종일 음악을 즐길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 휴대용 핸들과 분리 가능한 스트랩 덕분에 어디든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어요. 아이피엑스 식스 방수 기능도 있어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조명 모드까지 갖춘 이 스피커로 멋진 분위기를 연출하세요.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이 모두 담긴 Tronsmart Bang SE 꼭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